오늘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낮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요. 내일도 바람이 불면서 서울의 아침 기온은 12도로 오늘 아침보다 6도 정도 낮아지겠습니다. 특히 산간지방은 10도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주말을 맞이해서 등산 가시는 분들은 보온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13도 정도에 머물겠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이 25도 가까이 오르기 때문에 큰 일교차에 대비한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연무가 낀 곳도 있지만 오늘 밤까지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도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해안과 강원 산간에는 강한 바람이 불겠고 그 밖의 내륙에서도 약간 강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시설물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2도, 청주 11도, 광주 12도로 오늘보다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23도, 광주, 대구 24도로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동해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내일 새벽에는 동해 남부 먼바다로도 풍랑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